이번 시간에는 변수 문자와 변수의 값이라는 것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변수란 무엇일까요? 변수란 중학교에 여러분들이 올라가게 되면 수학 시간에 배우는 용어인데요. 이 변수를 이용한다면 어, 쌓기나무를 만들 때도 반복되는 일은 컴퓨터에 맡기고 여러분들은 손쉽게 코딩을 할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변수는 무엇일지 선생님과 함께 어, 배워봅시다. 먼저 변수는 여러 가지 값으로 변할 수 있는 수이며 대부분 문자를 사용하여 나타난다고 했네요. 그러면 아래에 지금 여기에 보시면 변수를 이용하여서 나타난 화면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이 있죠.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어, 자바말을 조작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먼저 코드 편집기를 누르면 선생님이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썼는데요. 먼저 이거를 실행시켜 볼까요? 실행시키기 전에 어떤 모양이 나올지 한번 예측을 하면서 실행을 한번 시켜봅시다. 에스에스유, 요게 세 개가 나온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실행을 시켜보면 다음과 같이 요런 니은자가 세 개가 연달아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변수를 이용하여서 나타내 볼 건데요. 먼저 마찬가지로 이 명령어를 선생님이 똑같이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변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자로 나타낸다고 했죠. 그래서 이 문자를 n을 삼으로 나타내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그대로 해서 n을 이렇게 해본다고 합시다. 그러면 요 명령어와 같은 명령어가 요 명령어인데요. 실제로 실행을 시켜보면 다음과 같은 어, 쌓기나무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되죠. 그렇다면 선생님이 요거를 변수 n, 요거는 변하는 숫자인데 이거를 내가 삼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삼이 어디에 들어가냐면 요 n이라는 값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 n을 선생님이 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쵸. 이 변수 n이 오로 내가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실행시켜 보면 어, 이 니은자가 몇 개가 나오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내가 일곱 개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n을 칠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니은자가 일곱 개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여기 밑에 보면 어, n을 삼, 는 이라는 등호 대신에 뭐를 사용하냐면 이렇게 화살표를 사용하기도 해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변수 n을 뭘로 할 거냐면 삼을 집어넣겠다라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는이라는 대신에 화살표를 하기 위해서는 미음 한자를 쳐야 돼요. 미음 한자를 치게 되면 이렇게 어, 화살표가 나오죠. 좀 번거롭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는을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살표로 한다면 네, 이렇게 똑같이 아까와 같은 니은자가 일곱 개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변수 n을 이용한다면 어, 훨씬 더 간편하고 어, 파워풀한 코딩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를 만약에 내가 백이라고 한다면 어, n에 대한 숫자만 바꿨을 뿐인데 내가 이거를 다 일일이 코딩하지 않고 컴퓨터가 이렇게 백 개를 알아서 만들어준다니 참 신기하지 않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변수에 대해서 배워볼 것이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그것에 대해 세부적인 변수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